자, 두 번째 글 한번 해볼게요. 135쪽에 3번 글이고 아무래도 주제가 좀 겹치다 보니까, 소재 주제편이다 보니까 아까 이번에 했던 거랑 좀 다르지 않아. 오히려 이번보다 더 추상적이고 예시가 없어서 좀 막막한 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하는 말은 결국엔 지속 가능성을 위한 어떤 기업의 혁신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인데 좀 내용이 뭉뚱그려져 있어서 좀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예시를 테슬라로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볼 테니까 그거에 맞춰서 같이 이해를 해봅시다. 자, 우선 빈칸인데 빈칸 좀 그냥 넘어가면 섭섭하니까 빈칸 먼저 한번 보자. They suggest that. 그래서 지금 그들이 제안을 한다는 거야. 뭘 제안을 하냐? that절을 제안을 해요. 자, 얘들아, 이거 지금 문법적으로 하나 이야기하고 갈게. 아까 나왔던 what과 that을 구분하는 거 기억나죠? 그런 그 맥락에서 한번 다시 볼게요. 복습하는 차원에서. 어떻게 풀면 되냐면 일단 지금 아까 뒷절이 완전 불완전 이런 얘기를 했잖아. 우선 지금 이 문장을 보자. 이 문장 내용 보기 전에 문법을 보자. They가 주어고 suggest가 동사야. 뭐뭐를 제안하다. 그럼 여기 지금 이 목적어가 올 거야. 목적어는 얘들아, 품사가 뭐지? 반드시 명사절, 명사여야 되죠. 명사절이 아니고 목적어는 명사여야 돼. 그치? I love you. 오케이? 그래서 I love pizza. I love my teacher. I love myself. 전부 다 이제 love의 목적어가 명사로 오지. 그래서 여기도 suggest의 목적어가 명사로 올 거야. 그러면 아, 지금 얘가 명사여야 된다. 명사구여도 되고 명사절이어도 되고. 지금 이 that은 명사절 that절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되겠니? 여기에 that은 명사절 that절이다. 자, 그러면 이 명사절 that절의 특징이 뭐냐? 바로 뒷문장이 완전하다는 거예요. 왜 이래 이거? <laughs> 뒷문장이 완전하다는 거예요. 똑같이 명사절이어도 관계대명사 what절 같은 경우에는 뒷문장이 불완전하거든요. 근데 명사절 that절은 완전한 절이 온다는 거야. 근데 막 관계대명사 that절 같은 경우에는 또 불완전하고 어쩌고저쩌고 있는데 일단 지금은 이렇게만. 그래서 뒷문장이 완전할 거다. 이걸 알고 들어가자, 알겠지? 그래서 다시 내용으로 돌아가면 얘네가 뭘 제안했냐면 source of the future company profitability. 자, 여기 profitability는 우리가 그냥 수익성 정도로 해석을 할게. 수익성. 어머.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미래 회사들, 미래 기업들의 수익성의 원천, 그 수익성에 돈 나오는 구멍은 should be 바로 뭐여야 된다? 빈칸이어야 된다. 자, 이 사람들이 제안한 게 뭐야? 미래 회사의 수익성에 돈 나오는 구멍, 그 원천은 빈칸이어야 된다. 자, 그럼 우리가 이 빈칸을 보고 알 수 있는 거, 뭔가 미래 company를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돈을 얘기한다거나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한다는 방향성을 제시한다거나 요런 지문이다라는 거를 미리 알고 들어갈 수 있겠지. 맞지? 그리고 빠르게 지금 요것들을 봐도 빠르게 지나가는 걸 봐도 뭐 sale 또는 뭐 서비스, product, customer, 여기도 뭐 product, purchased, innovative 전부 다 어떤 기업과 관련된 생산과 관련된 그런 표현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그린 걸 이제 알고 아, 미래 기업이 어떤 원천을 가져야 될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바로 들어갈게요. Redesigning products and changing consumer preferences까지가 주어야. 주어가 되게 길지. 이게 다 주어야. <laughs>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동명사 주어가 병렬로 이어져 있죠. 뭐뭐 하는 것. <clears throat> 그래서 상품을 재설계하고 소비자의 선호도를 변화시키는 것은 may 아마도 need to be supported 뒷받침되어야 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뒷받침될 필요가 있다. 뭐에 의해서 뒷받침될 필요가 있지? By new business models. 새로운 비즈니스 경영 모델에 의해서 뒷받침될 필요가 있을 수도 있어. 근데 어떤 모델이지? That reshape the means. 자, 여기서 means는 의미란 뜻이 전혀 없습니다. 알겠죠? 그다음 means s까지 한 단어야, 얘들아. 이거 수단이란 뜻이야. 수단이란 뜻이에요. 나중에 조금 더 정리할게. 자, 그래서 수단을 재구성하는 그런 비즈니스 모델인 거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뭔가 소비자를 좀 변화시키고 상품을 다시 만들고 재설계하고 이런 것들은 비즈니스 모델에 의해서 뒷받침돼야 된다는 거야. 그냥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모델이 아예 바뀌어야 돼. 자, 그런데 이것이 by which consumers obtain products and services. 소비자들이 상품과 서비스를 얻는, obtain 하는 그런 수단을 말하는 거죠. 이 수단 자체를 바꿔야 된다는 거야. 자, 여기서 얘들아, 일단 첫 번째, by which 여기 밑에 필기를 좀 해볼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왔지. 그러면 우리 이거 고등학교 2학년 때도 하고 조금 더 빨리 배우면 중학교 3학년 때도 배우는 건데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오면은 이 자체로 관계부사처럼 쓸 수 있습니다. 관계대명사다, 관계부사다, 이것의 문법적인 특징은 바로 관계대명사는 불완전한데 관계부사는 완전한 절이 오겠죠. 그래서 뒤에 아, 완전한 절이 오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 좋겠습니다. 해석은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한다. 수단은 수단인데 이러한 수단. 여기까지 되나요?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이런 변화들은 바로 상품과 서비스를 소비자가 어떻게 얻냐, 그 얻는 그 수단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야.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품과 서비스를 어떻게 얻죠? 돈을 주고 이 상품을 구매하잖아, 맞지? 근데 이걸 좀 바꿔야 된대. 돈을 주고 이걸 어떻게 바꾸지? 자, 우선 그 전에 이 means라고 하는 거 조금만 더 이야기해 볼까, 얘들아? 우리 mean은 여러 가지 뜻이 있거든요. 동사로 당연히 이제 의미하다라는 뜻이 있지. 근데 형용사로 You're such a mean guy. 너 진짜 못됐다, 얄밉다, 짓궂다 이런 뜻이 있어요. 비열하다 이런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여러분들에게 임팩트가 클 비열한 정도로 정리를 할게요. 이런 형용사로도 쓰여요. 그 다음에 명사로는 mean이 어떤 중간값으로도 쓰이거든요. 평균으로도 쓰여. 확통에서 중간값으로 쓸 때 M자를 써서, 미안. 수학 얘기는 하지 말자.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파생된 의미라고 하는 명사가 바로 meaning입니다. meaning. 그러니까 이 mean 자체에는 의미라고 하는 어떤 명사는 없어. 없어, 알겠지? 평균이나 중간값 정도로 더 자주 쓰는 것 같아. 되겠나? 그래서 의미는 meaning이 조금 더 정확해요. 그리고 이거랑 아예 다른 단어, 아예 다른 단어. means 이거 그냥 s까지 해가지고 명사로 수단 정도로 생각을 하고 이때 이 수단은 단수와 복수가 똑같아. 그러니까 이 means의 수단들이라고 해서 뭐 meanses 이렇게 적는 게 아니라 이 자체로 단복수가 다 되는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설명이 길어졌죠. 아무튼 우리가 소비자 선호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뭘 새로 구성해야 된다. 자, 그러면서 이 선생님들이 누구지 몰라. 뭐 잭슨이랑 뭐 스타일 모르겠어요. 이 사람들이 have criticized, 계속해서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현재 완료로 비판해 왔어. 뭘 비판해 왔을까? 만연해 있는, 만연한. prevailing은 여기저기 퍼져 있는, 만연한이란 뜻이에요.
잘 안 보인다고? 그냥 단어장 보고 외워, 알겠지? 단어장에 적혀 있다. 이미 많이 퍼져 있는 fast replacement, 빠른 교체 생산 시스템을 굉장히 비판했어. 그리고 이 사람은 비판해 왔고 또 병렬로 제안해. 그러니까 옛날부터 지금까지 쭉 비판해 왔고 그리고 이제 현재형으로 제안까지 한다는 거야. 뭘 제안하죠? that절을 제안해요. 자, 이 that절, 뭐뭐를 제안하다고 하는 명사절 that절이죠. 그렇기 때문에 완전하게 와야겠지. 자, 지금 여기 중간중간에 막 이런 컴마가, 아니 뭐지, 이 위에 따옴표가 있지, 얘들아. 이 따옴표는 그 사람들의 말들을 그대로 인용해 온 거라서 그냥 따옴표 신경 안 쓰고 그냥 읽으면 된다, 알겠지? 그대로 이 논문에서 따온 거야. 자, 이 사람들이 비판하고 또 뭘 제안했냐면 상업적인 혁신들이 필요로 하대, 필수적이대. 이 사람이 제안한 내용들을 보자. 이 사람의 이 제안한 내용, 이 that절 안에서 본동사를 찾으면 이 that절 안에서 동사가 바로 are입니다. 필요하다. 뭐가? To decouple. 떨어뜨려 놓는 것. couple이 붙이는 거야. couple이잖아. couple이 붙이는 거면 decouple 하면은 이걸 분리시키다 라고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분리시키는 거지. 수익성을. 돈 버는 걸 분리시키는 거야. Of 어떤 거에 commercial enterprises. 상업적 이런 기업의 이런 수익이라는 것을 분리시켜. 뭐로부터 분리시켜? The throughput of goods for consumption. 소비용 상품의 생산량으로부터 기업이 돈 버는 것을 분리시킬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게 이 사람들의 제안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제안이 굉장히 좀 추상적인데 우리가 이 사람들이 비판한 걸 보면 얘네가 뭘 제안했는지 잘 알 수 있어. 빠르게 빠르게 대체되는 그런 상품들을 계속 찍어내는 걸 비판한 거야. 이런 소비성 굿즈들을 비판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자동차를 만약에 산다고 생각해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자동차 모델들을 계속 생산했어, 예전에는. 그래서 소나타 1, 소나타 2 이런 식으로 계속 자동차를 생산해내고 사람들은 그걸 계속 계속 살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런 소비들을 할 수밖에 없죠. 이게 기업의 profitability, 수익성의 어떤 원천이야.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제안하는 거는 이런 소비성 for consumption, 소비를 위한 이런 굿즈의 생산량을 기업과 좀 떨어뜨려 놓을 필요가 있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 미래 company의 profitability는 이래야 된다. 그러면 이 사람이 지금 비판한 것들, 이 비판한 것들과 조금 더 굵게 표시해 줄까?
이 비판한 것들과 반대되는 내용이 이 사람들이 제안한 거겠지. 이거 별로야. 이거 후져. 다른 것 해봐. 다른 쪽으로 가봐. 조금 더 힌트를 얻자면 goods for consumption 이런 것도 이 사람은 별로 안 좋아했어. 이거랑 반대되는 내용이 와야 돼. 이게 이 사람들의 제안이니까요. 조금 더 가보자. 자, 이 N자로 시작하는 이름이 알 수 없는 이 사람은 has similarly 유사하게, 자, 또 다른 거 가볼게. 유사하게 이 사람 설명을 더 들으면 빈칸이 잘 이해가 되겠지. 잊지 말자. 우리는 이 미래지향적인 기업의 방향이 어딘지를 계속 생각해야 돼. 자, 이 사람은 유사하게 presumed. 자, presume 하면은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여기서는 뭐 추정하다라고, 뭐라고 가정하다 정도로 that절이라고 추정했어. That절이 뭔데? 전치사구 뺄게요. In a more sustainable system, sustainable system까지가 전치사구고 좀 더 지속 가능한 시스템에서는 이런 car producers, 자동차 생산 업체들이 might make their money, 돈을 벌 거야. 근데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그래서 A가 아니라 B다 라고 하는 게 바로 not A but B죠. 자, 돈을 어떻게 벌어? A가 아니라 B로 버는 거야. 자, 여기서 뭐가 아니라 쌤이 파란색으로 표시할게. Primarily by making and selling new cars. 새로운 차를 만들고 팔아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돈을 벌어? B를 초록색으로 표시할게. Selling spares, repair and afterware through their dealer networks. 그들의 딜러 네트워크를 통해서 스페어, 여분을 팔고 repair, 수리 제품들을 팔고, 그러니까 수리를 파는 거야. 수리할 수 있는 그런 소프트웨어를 파는 거야. 그리고 and afterware, afterware는 소프트웨어의 그 이후의 것들. 그러니까 우리가 단순하게 새로운 차를 파는 게 아니라 예비 부품이라든지 수리라든지 애프터웨어, 더 소프트웨어에서 더 한 발짝 나아간 것들, 즉 서비스들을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것들을 판매하면서 돈을 주로 벌 거라는 거야. 뭐가? 이제 앞으로 그럴 거라고 추정을 하는 거야. 즉 미래 회사들의 방향이 이렇다는 거야. 되겠나요? 조금 어렵죠. 자, 그런데 뭐 하기 위해서? To keep their own products on the road. 그들의 이미 팔려진, 자기들이 이미 소유하고 있는 그런 제품들, 소나타 1, 2들이 계속 도로에 있을 수 있게끔 유지하기 위해서.
길게. 자, 그러니까 예전에는 자동차를 팔면은 이 자동차가 부품을 이게 고장나면 그냥 이거 폐차야. 또 새로운 거 사세요. 더 좋은 거 사세요. 이렇게 계속 팔았다는 거야. 근데 지금은 이 안에 있는 이 스페어, 이 예비 부품들 아니면 이걸 repair, 이 상품들, 이거 수리들 아니면 애프터웨어, 이 안에 있는 서비스들을 팔았다는 거야. 이게 대표적인 게 바로 BMW와 테슬라입니다. 옛날에는 BMW도 차를 하나하나 파는 걸로 돈을 벌었어. 그런데 지금은 이 안에 있는 서비스를 파는 거야. 미친 거 아니야? 이거의 예시를 한번 봐보자. 기사, 어머, sorry. 기사가 여기 있어. 보면 기사 제목이 뭐냐면 테슬라가 쏘아 올린 구독 피로의 시대. 자, 그러면서 테슬라가 여기 핵심 기능인 사진 밑에 자율주행을 구독 서비스로 제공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차를 파는 것도 파는 건데 이 차 안에 있는 서비스를 계속 파는 거야. 그래서 이 BMW가 웬만한 차에 기본으로 제공하는 걸 구독형으로 팔았어. 노래 듣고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도 다 구독으로 판 거야. 노래 듣고 싶어? 1년에 몇 불씩 내. 자기들은 이걸 계속 파면서 돈을 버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테슬라도 마찬가지인 거야. 그래서 테슬라도 이 내비게이션 경로로 뭐 이렇게 안내하는 것, 아니면 속도를 좀 조절하는 자율주행 이런 것들, 자기들이 좀 강조하고 있는 이런 주요 내용들을 전부 다 구독형으로 파는 거야. 서비스로 파는 거야. 근데 이것이 우리가 아까 말한, 계속 말하고 있는, 쌤이 언급하고 있는 이런 미래지향적 또는 어떤 스텝, 여기 어디 있노? Sustainable system 이런 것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 이게 어쨌든 간에 얘들아, 좀 그런 느낌이 들지 않아? 친환경적이라는 느낌은 조금 들 수도 있을 것 같아. 뭐보다? 계속 계속 소비를 찍어내는 것보다, 자동차를 찍어내서 소비를 조장하는 것보다는 서비스 파는 게 환경에는 좀 낫지 않나? 그치? 그래서 지금 이런 환경적인 또는 지속 가능한 이런 서비스를, 이런 시스템을 위해서는 기업이 애초에 마음을 먹고 이 판매 모델 자체를 싹 다 갈아엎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물품을 사는 게 아니라, 소비를 계속하는 게 아니라 이 서비스를 살 수 있도록 그렇게 제공을 할 거라는 거야. 그렇게 해서 돈을 벌지 않을까라는 거지. 설명이 길었는데 마지막 문장 가볼게요. 자, 이러한 예시, 어떤 것의 예시죠? Reshaping, 아까 말하지만 계속 그 product service mix, 상품과 서비스의 이런 혼합된 걸로 reshaping, 다시 모양을, 다시 이 설계를 해가는 것이 represent, 보여준다. 뭘 보여줘? A systems based, 시스템 기반으로 한 접근법을 보여준다는 거야. Through which, 여기 또 나왔네, 얘들아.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그래서 관계부사니까 뒤에 완전한 절이 올 거라는 걸 좀 알고 있고 그리고 앞에 있는 명사를 선행사를 뒷받침해서 이렇게 쭉 꾸며줄 거다. 접근법은 접근법인데 어떤 접근법이다? Through which material throughput, 재료의 생산량이 줄어든 그런 접근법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while the service provided, 서비스는 서비스인데 제공되어지는, 자, 지금 여기 분사로 제공되어진 서비스라고 해서 분사가 쓰였어. 왜? 지금 이 while 절 안에서 찐 동사가 하나 있거든요. 그게 바로 is죠. 그러니까 얘는 provide가 동사면 안 돼. job이어야 돼. 그러려면 분사로 만들어야겠지. 특히 과거 분사. 제공된 서비스. 되겠나? 그래서 이 제공된 서비스가 maintain, 유지되거나 또는 증가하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서비스는 계속 늘거나 증가하지만 이 전체 생산량은 줄이는 그런 approach를 나타낸다는 거야. 뭐가? 이러한 예시들이, 이 예시들이. 그래서 이 기업이 지속 가능한 이런 sustainability를 위해서는 상품의 굿즈의 생산량은 어떻게? 생산량은 어떻게? 줄여. 그리고 그럼 뭘 늘려? 서비스를 유지하거나 늘리는 거야. 이런 식으로 좀 서비스 판매로 수익 모델을 바꿀 필요가 있다. 그래서 여기 나오는 바꾸다라고 하는 것들이 예를 들어서 뭐 changing이라든지, 지금 이렇게 또 두껍게 나오네. 이거 쌤이 이렇게 중요한 것들 빨간색으로 표시해 볼게. changing이라든지 뭐 redesigning이라든지 아니면 reshaping이라든지 이런 단어들로 계속 표현을 했죠. 그러면 빈칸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말은 뭐가 있을까? 바꾸는 것. 바꿔야 돼. 뭐를? 이렇게 서비스 파는 걸로 바뀌어야겠지. 그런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야. 굉장히 추상적인 글인데 조금 테슬라 정도로 정확하게 이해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이게 쌤이 왜 골랐냐면 요 내용을 우리가 구독 서비스와 관련해서 할 얘기가 너무 많아. 그치? 예전에는 CD를 다 샀단 말이지. 그리고 또 좀 있으면은 MP3 기기를 다 사서 그 안에 넣었어. 음원 파일들을. 근데 이제는 어떠한 그런 기기도 사지 않고 CD를 계속 산다거나 MP3를 고장나면 산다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쓰던 휴대폰으로 음원 듣는 서비스만 넣어서, 그쵸? 그 서비스 음원 듣는 거 멜론 한 달에 뭐 3,900원, 애플 뮤직 한 달에 뭐 15,900원 이것만 딱 사놓으면은 우리가 계속 그 휴대폰 안에서 음악을 들을 수 있잖아. 근데 이게 바로 reshaping 한 거야. 근데 사실 이거에 좀 반전되는 거, 이 글에서 나타나지 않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너무 피곤하지. 그래서 그런 것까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글을 이해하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설명이 길었는데 잘 따라와줘서 감사합니다. 안녕.